할렐루야. 자, 오늘 허락하신 생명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29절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29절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론의 성의는 아론의 후에 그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아멘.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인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온라인 스마트 성경학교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소년부 여러분이 비록 인터넷을 통해서 집에서 말씀을 받고 계시지만 이 시간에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큰 복을 쏟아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29장 29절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사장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6권과 8권 말씀을 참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 가운데 제사장들을 특별히 구별시켜서 모든 예배와 관련된 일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레위 지파 속에 속하였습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성전, 성막에서 예배와 관련된 일을 주관하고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대제사장과 또 제사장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8장 3절 말씀을 보면은 대제사장 혹은 제사장들은 예배와 관련된 일을 주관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최초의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최초의 대제사장은 바로 누구죠? 예, 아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론부터 마지막 대제사장 파니아스까지는 77대로 이 대제사장 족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사장들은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었는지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는 첫 번째 대지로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신명기 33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은 율법에 관한 모든 문제에 있어서 최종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있을 때 제사장들은 또 재판을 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10장 8절부터 11절 말씀을 볼 때 제사장들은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뭐가 거룩한지 뭐가 부정한지 잘 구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쳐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재판하는 일까지도 담당하였습니다. 자, 큰 두 번째 대지로 제사장들은 분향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출애굽기 30장 7절 8절 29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분향한 것이 무엇일까요? 자, 제사장들이 여러 가지 재료를 가지고 한약처럼 이렇게 섞어서 그리고 불을 가지고 그것을 피웠어요. 그래서 그 향을 피울 때 이 향기로운 그런 냄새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볼 때 이 분향하는 것은 바로 오늘날 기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분향처럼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1편 2절 말씀 볼 때 다윗이 고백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분향한처럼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자, 분향하는 것이 무엇일까?
분향하는 것은 제사장들이 하나님께서 지시한 그 모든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불로 이렇게 피웠습니다. 그래서 불로 피웠을 때 연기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기도할 때 분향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것을 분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소년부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아버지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대지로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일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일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1년에 하루 7월 10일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하루에 들어가서 자기 죄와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하는 의식을 거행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가서 등불을 관리하고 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름을 채웠습니다. 그 말씀이 출애굽기 27장 20절 21절, 레위기 24장 1절부터 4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성소에 들어가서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고 정리정돈하고 또 늘 기름을 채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강력한 조명으로 우리가 성경을 말씀을 읽을 때, 구속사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원로 목사님도 성령님의 강력한 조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성령 충만 또 말씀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출애굽기 27장 20절 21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서 안식일마다 진설병을 교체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안식일 곧 주일마다 새로운 말씀을 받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안식일 곧 오늘날 주일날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받아서 우리 자신이 새로워져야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년부 여러분이 주일날을 잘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 집중적으로 예배 드릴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이사야서 58장 13절 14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소년부를 세계 열방 가운데 뛰어나게 하시고 즐거움을 주시고 야곱의 업, 근심 없는 복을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사장들은 모든 예배를 주관하고 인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시키는 큰 일을 했습니다. 암흑기 같은 사사시대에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쉬지 않고 기도했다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사무엘 선지자가 제사장 같은 역할을 가졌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 볼 때 사무엘 선지자는 쉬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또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1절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 선지자의 말씀이 나라적으로 선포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요시야 시대에 hil기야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 정리하고 청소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책을 발견했는데 왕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어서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이 그 말씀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요시야 왕은 나라의 마지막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요시야 왕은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볼 때 에스겔 선지자가 원래 제사장 가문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에스겔서 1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은 에스겔의 아버지가 부시인데 부시가 제사장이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귀환할 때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해서 성전 건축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학개서 2장 4절 또한 에스라서 1장 1절 이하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년부 여러분이 신령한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예배 중심된 삶, 또한 하나님 중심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제사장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쉬지 않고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개인과 또 가정, 우리 기관이 부흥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해주고 있고 요한계시록 1장 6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령한 제사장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신령한 제사장이라면은 어떠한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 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잠시 살펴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바치는 산 제사가 되어야 된다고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인생, 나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산 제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걸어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숨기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을 볼 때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살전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 볼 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처럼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맥추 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에 대해서 배웠죠. 우리가 과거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고 현재에 대한 감사, 그리고 미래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도할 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라고 로마서 15장 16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가 신령한 제사장인데 전도할 때 우리 친구들이 이제 교회에 와서 헌금처럼 우리가 친구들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죠. 그것이 바로 제사라고 로마서 15장 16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소년부가 많이 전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시고 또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찬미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네 번째로 찬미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는 찬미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5학년, 6학년 아이들을 볼 때 입에서 나쁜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령한 제사장이라면은 우리 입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기도의 소리, 찬미의 소리가 나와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고 히브리서 13장 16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년부 여러분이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돼요. 내가 선한 일을 할 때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절대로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겉으로 볼 때 내가 도와주고 또 내 자신을 희생할 때 피해보고 또 이렇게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반드시 갚아주실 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이상한 불을 하나님께 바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함부로 예배 드리면서 농담하고 서로 이렇게 장난치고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성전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먼저 앉아서 조용히 묵도로 기도하고 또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예배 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 가인과 가인의 예물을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믿음으로 첫 것을 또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가인을 거절하고 아벨과 아벨의 제사를 흠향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소년부 여러분이 아벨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첫 것, 제일 좋은 것을 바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장자로 삼으시고 열방 가운데 뛰어나고 나가나 들어오나 복을 받아서 여호와 삼마의 축복으로 세계 열방 가운데 우뚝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소년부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스마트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제사장 사명에 대해서 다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년부가 신령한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또 예배 중심된 삶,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년부가 공부할 때 아버지께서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니엘처럼 성별된 삶을 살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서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변 사람들도 인정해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우리 소년부가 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늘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남은 스마트 성경 학교를 통하여 우리 소년부와 또 우리 선생님들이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전무후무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